네, 안녕하십니까. 꿀스팜입니다. 칠월이 시작됐습니다. 칠월이 시작됐고, 아, 오늘은 이제 장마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러는 교미상에 성공하고 이제 산란이 나가는 벌통입니다. 산란이 나가는 벌통인데, 에, 전에 어, 벌이 좀 많을 때 이제 봉판에서 새끼들이 깨어나서 어, 벌이 많이 보일 때 증소해 준 벌도 있고 또 축소해 준 벌도 있고 그 상황에 따라 이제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검을 하시면서 물론 분봉도 조심해야, 아, 도봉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 시기에 도봉을 조심해야 되는데, 에, 무밀기다 보니까 벌들이 내검을 하면 많이 덤벼들어요. 그러니까 내검을 빨리 열어서 빨리 보고 빨리 닫고 하는 방향으로 하시는데, 지금 보실 것은 먹이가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먹이가 아, 없으면 먹이를 줘야 됩니다. 줘야 되는데, 에, 저녁에 해가 질 무렵에 먹이를 그날 물고 갈 수 있는 양, 그러니까 벌 양을 보시고 그날 물고 갈 수 있는 양만큼만 줘야지, 너무 듬뿍 줘놔갖고 그 다음날 또 먹이가 어, 설탕물이 남아 있으면 안 됩니다. 어, 점일장이 있으면 점일장을 한 장씩 넣어주면 제일 안전한데, 점일장이 없을 시에는 어, 저녁 해 넘어가고 막 어느 어둑해질 때 그때 에, 사양기에다가 사양을 하시되, 에, 그날 물고 갈 수 있는 만큼 양만큼 벌 양을 보고 그 벌들이 그날 저녁에 싹 물, 물어다가 어, 소비에 채울 수 있는 양만큼만 어, 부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에, 매일 한 매일 부어주면 좋은데 한 이틀에 한 번씩 부어주면서 어, 확실히 식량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벌이 아주 약군일 수가 있어요. 약군일 때는 어, 강군에서 막 깨어나는 봉판을 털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요새같이 날씨가 춥지 않아서 털어서 넣어줘도 개들이 깨어나서 어, 금방 채우면 되니까요. 오늘 이제 내검을 한번 해봅니다. 이 교미상에 성공한 게 아마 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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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주에 교미상을 편성했으니까 벌써 한 달이 됐어요. 한 달이 됐으니까 이제는 산란도 완전히 갈 거고, 어, 그 당시에 봉판이 깨어나서 막 증소도 해주고 했는데 지금 다른, 아, 다른 데로 정신이 요새 꿀 뜨고 뭐 내검하고 하느라고 이걸 열어보지 못했어요. 그래 오늘 한번 열어보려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나마 살짝 살짝 어, 저녁으로 사양을 아마 조금씩 해준 걸로 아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사양을 해주고 보시면서 먹이 확인, 일단은 먹이 확인합니다. 먹이 확인. 이 봉판인데 다 깨어나고 화, 화분을 채웠네요. 지금 위에 먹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위에는 먹이가 없고 벌도 지금은 약간 약한 편인데 그래도 지금 깨어나고 있고, 이쪽으로는 지금 먹이가 조금 위에 저장되어 있네요. 근데 이상하게 산란이 없네요. 이 번 장도 봉판이 이제 딱 깨어났습니다. 아, 여기 산란이 있네요. 유충판이고 아주 각산란은 가지 않고 중간에 조금만 했고 지금 위에 먹이가 없어요. 먹이가 없으니까 어, 얘들이 산란이 완전히 못 갔네요. 아, 벌은 약해요. 뒷장에도 조금만 지금 산란이 가고 안 갔어요. 이게 신왕인데도 먹이가 없으니까 산란이 안 가네요. 이거 한번 또 보고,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 여왕이 여기에 신왕이 있는데, 아, 요, 요런 김에 표시를 좀 해둬야 되겠습니다. 표시를. 먹이가 정말 없네요. 예. 아, 또 먹이가 없으니까 지금 산란을 못 가고 있어요. 앙또 이렇게 해서 살짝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배가 부른데 산란이 못 가고 있어요. 여기에 요거는 화분장에 화분장입니다. 그런데 먹이가 위에 많이 없네요. 먹이가 없어요. 먹이가 없어서 좀 산란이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먹이장을 하나를 넣어주면서 지금 상황에 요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산란이 중간에 요렇게 요렇게 찌엄찌엄 했어요. 그런데 벌은 아까 보시다시피 약합니다. 벌이 약해요.
요거도 화분장이고 요게가 지금 산란이 조금 가 있는데, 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요게도 지금 어, 중간에 산란이 좀 가 있어요. 중간에 가 있고, 어, 뒷장에도 요게 요만큼씩 지금 산란이 가 있어요. 요럴 때 지금 먹이장이 여기 하나 들어와야 됩니다. 들어와야 되고, 요게 에, 지금 화분장인데 화분장을 한 장을 에, 빼고 먹이장을 넣어주냐. 일단은 가서 다른 저쪽에 지금 개상벌통에 먹이장이 많은 게 있어요. 거기서 한 장을 빼와야 되겠습니다. 전에 어, 왕 이충을 하면서 설탕물을 많이 줘서 지금 완전히 꽉 찼습니다. 먹이가. 이걸 한 장을 넣어주면 아무래도 산란이 에, 가겠죠. 잘. 이거를 바로 요렇게 먹이장을 하나 넣어주고, 이거는 마무리를 여기 화분 또 저쪽에 있고 여기도 있고, 요거는 먹이장 하나를 보충해 주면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지금 먹이가 부족합니다. 교미상에 얘들이 벌이 외역벌이 이제 어느 정도 죽고 봉판에서 깨어난 어린 벌들만 있다 보니까 먹이가 확실히 부족해요. 확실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꼭 내검을 하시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확인을 하시고, 이것도 지금 벌은 둘, 넷, 여섯, 일곱 장벌. 이거 초창기 왕이 거기서 왕이 깨어난 걸 갖다 놨는데 교미를 하고 와서 여기서 교미하고 산란하는 걸 봤는데 벌이 지금 많아요. 이게 많은데 벌이 만약에 여기서 지금 일곱 장인데 없으면 어 이건 봉판입니다. 봉판. 그리고 먹이는 위에 조금씩 저장되어 있네요.
양대는 없고, 요것도 봉판에 봉판이 깨어나고 있고 산란은 없어요. 산란은 없고, 여기도 깨어나고 있고 위에 먹이는 좀 있습니다. 요 정도면 뭐 자기 먹이는 충분합니다. 요거 두 장. 요거는 지금 먹이도 없고 먹이가 조금 있는데, 아, 여기 알이 산란이 되어 있어요. 유충판이네요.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왕이 있죠. 아, 지금 여기에 얘를 빼야 됩니다. 빼야 되는데, 에, 여왕이 여기에 있어서 여왕을, 예, 여기 떨어졌습니다. 요걸 빼서 저 개상벌에다가, 지금 여기가 산란이가 있어서 유충이 들어있어요. 유충이 들어있어서 뺄 수가 없고, 지금 개상벌에다가 이걸 옮겨줘야 됩니다. 세력이 좋은 데다 옮겨주고, 지금 여기는 세력이 아까 이래 봐서 약하면 털어서 빼야 됩니다. 빼야 되고, 이런 봉판입니다. 봉판이니까 야들 깨어나면 되겠죠. 예. 그런데 벌은 요거 왕은 이제 여기에 칠해 놨으니까 잘 보이네요. 세 개. 어우, 여기 산란이 싹 가 있네요. 아, 이 봉판을 뺐어야 되는데. 에, 세 개에 여기 유충판에 요것도 뺍니다. 지금 벌이 유충을 돌보기는 에, 약해요. 지금 얘들이 봉판이 깨어나고 있고, 요것도 봉판이고 여기도 봉판이고, 먹이는 그리 막 넉넉하지 않네요. 예. 이걸 사양을 오늘 저녁에 사양을 좀 해야 되겠어요. 사양을 하는 걸로 하고, 여기 먹이가 좀 들어있는데 전체적으로 먹이는 많지는 않네요. 그런데 사양을 해야 될 정도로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 화분장이 먹이는 좀 그럭저럭인데 화분이, 화분이 부족하네요. 이렇게 보면 이제 먹이는 되면은 화분이 또 없어요. 이거는 화분이 좀 부족해요. 음, 요게를 화분을 이쪽에 아까 화분이 여기 화분이 많고 저 일 번 장이 완전히 화분장이었으니까 얘를 털어서 화분을 하나를 보충해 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약간 축소를 해주고, 그러면 여기는 화분이 이제 들어갔고, 어, 벌은 다섯, 두 장을 빼고 한 장을 넣어줬으니까 일 번 장이 먹이장이었고, 그리고 여기는 설탕물을 좀 이따 일 끝나고 줘야 되겠습니다. 주갖고 먹이를 약간 더 있게 해주고, 예, 요렇게 봐가면서 지금, 에, 요게 뺀 거 여기 지금 두 개를 뺐지 않습니까? 요거를 어, 산란이 조금 가 있지만은 먹이가 지금 이게 먹이가 위에 좀 많아요. 요게 일단은 잠깐 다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보고 다른 거를 한번 보고, 뭐에 뭐에 희가 넣어놨나? 이거 참 내리고 문 뒤에다 두 개씩 놔놨어요. 지금 이거는 다 물고 가고 없습니다. 이런 거 빼줘야 됩니다. 요거는 아직 집을 짓고 있는 상태고, 벌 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꼭 체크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 여왕이 여기 있는데 에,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그냥 위에서. 먹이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여기 산란하러 왔는데 먹이가 전혀 없어요. 산란 같은 장이고, 벌, 벌은 뭐 여기는 산란이 싹 갔네요. 여기도 산란이 갔는데 중간으로 해서 벌이 별로 없습니다. 벌이. 이건 여기는 완전히 산란이 잘 갔네요. 위에 먹이도 그럭저럭 있습니다. 얘도 참 벌이 여왕이 성실한 여왕입니다. 어, 요거 보니까 먹이가 꽤 들어가 있고 산란이 잘 갔네요. 여기도 산란이 갔고 먹이도 많이 저장되어 있네요. 이렇게 닫아 놓으면 얘들이 참 지금 어떻게 열어줄 수도 없고, 요게 정상입니다. 요렇게 가고 산란이 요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요거도 보면 아, 화분장에 위에 먹이가 있어요. 요거도 화분장에 위에 먹이가 화분도 꽤 있네요. 요게 아주 정상적으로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화분도 충분하고, 충분은 뭐 하진 않지만 그래도 화분도 있고 먹이도 있고, 요렇게 놔두고 먹이를 또 한번 줘야 됩니다. 그러면 산란이 더 잘 갑니다. 요게 음, 요거는 뭐 딱 맞습니다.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어, 이제 요거는 먹이만 사양만 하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양만 하면 되고 어느 정도 이제 고르기를 했습니다. 했었고, 어, 지금 왕이 두 마리가 산란을 지금 못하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산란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왕 두 마리만 확인하고 산란이 안 가면 예, 꺾고 합봉시켜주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왕을 보니까 곧 산란이 가겠어요. 배가 부르고. 예, 오늘 물밀기 장마철을 맞이해서 어, 교미상에 이제 산란 들어간 벌들 어, 확인하셔서 벌 양을 보고 축소할 건 축소하고 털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먹이 없는 건 먹이를 보충해주고, 어, 또 전체적으로 먹이가 없으면 이제 사양을 합니다. 오늘 저녁에 사양을 하는데 그렇게 저녁에 해 넘어가고 막 어, 어둑어둑해질 때 줘야 됩니다. 지금 주면 어, 도봉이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산란이 막 나가는 벌, 그리고 이제 교미해 갖고 처음에 에, 봉판들이 이제 막 깨어나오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안에 벌들은, 어린 벌들은 많은데 외역벌이 없어요. 그래갖고 먹이가 딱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확인하고, 화분 또 혹시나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아까 보시다시피 한 통은 화분이 전혀 없는 것처럼 어, 그렇게 화분이 없는 데는 화분이 많은 데서 하나 빼주고, 또 먹이가 많은 거는 먹이를 빼갖고 또 먹이 없는 데다 주고, 이렇게 벌은 분명히 털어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싸워서 어린 벌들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아까 뭐 좀 붙어 있는 벌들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 어른 벌들이 따라가면 싸우게 됩니다. 그거 유념하시고 이렇게 내금하시면 일단은 요 장마철에 에, 보고 비가 그쳤을 때 또 봉지 사양을 해도 됩니다. 봉지 사양이 제일 안전합니다. 이상 오늘 꿀스팜에서 교미상으로 지금 산란이 나가는 벌들 에, 내금하는 걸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